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93장, 찬송가 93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찬송가 93장입니다. 찬송가 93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자, 말라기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 말라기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말라기 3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라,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관련해서 시편 이야기를 조금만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시편에 보면 어찌하여 라고 시작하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 시가 있습니다. 시를 장르로 분석할 때 탄식시라고 합니다. 탄식시. 어찌하여 라는 것이 들어가는 탄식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그 마음에, 그러니까 마음속에 요동치는 마음을 이렇게 토로하는 그러한 말씀이 바로 탄식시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그 탄식시의 주제는 무엇이냐면 악인의 형통함입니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마음이 요동을 치는 거죠. 참 그 악의 문제는 참 신비롭죠. 악의 문제는 참 해결하는 것이, 이해하는 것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까다롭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요? 악인들이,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인데 어떻게 해서 악인들이 저렇게 득세하며 살아갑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노래하는 것이 탄식시예요. 그래서 제가 성경 안에서 어찌하여라는 말이 몇 번이나 들어가나 찾아봤더니 339번, 꽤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물론 어떤 데서는 백성들을 향한 지도자들의 외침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그러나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 어찌하여 악인들을 그냥 놔두십니까? 바로 이러한 그 탄식들이 들어가 있는 게 성경 곳곳에 그리고 또는 시편에 있는 내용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요, 마치 탄식시와 같습니다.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행하는 마음들이 정말 하나님 어찌하여 교만한 자와 악한 자들이 번영을 합니까? 바로 그런 탄식이 들어가 있어요. 15절에 바로 그런 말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도 이런 질문을 참 할 때가 있죠. 하나님 어찌하여 악인을 그냥 두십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악인을 심판하지 않으십니까? 이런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지구상에 오늘 밤 12시를 기해서 이 지구상에 모든 죄악을 다 쓸어버리기로 하나님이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코웃음을 치고 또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 또 많은 사람들은 와, 하나님이 이제는 드디어 악인들을 쓸어버리시는구나, 그러면 이제는 드디어 우리가 맘 편히 생활하겠구나 했는데 밤 12시가 딱 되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지구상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이 이야기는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믿는 신앙의 어떤 그 난점들이나 어려운 점들을 정말 좀 부드럽게 좀 기독교적으로 변증하기 위해서 기록했던 박영동 목사님의 차마 신이 없다고 말하기 전에 라는 책에 있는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단순간에 죄악을 많이 단순간에 없애신다. 그리고 죄를 짓자마자 갑자기 번개가 내려치게 하신다. 그렇다고 한다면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우리도 살아남을 사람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악인의 형통함을 그냥 두시는지에 관해서는 굉장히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그 인내로 지금 우리도 참아주고 계시다는 사실을, 이걸 또 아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다는 것을 주님이 모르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라지를 뽑으려다 알곡이 채 영글기 전에 우리까지 뽑힐까 염려하여 주인이 잠시 놔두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들 그런 말씀을 들어보셨습니까? 알곡과 가라지, 그 유대 땅에 자라는 알곡과 가라지는요 거의 똑같이 생겼대요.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산에 가면은 그 풀이 그 풀인 것 같고 이제 그런데 어떤 분은 이건 약초다, 어떤 분은 이건 뭐 산삼이다 이렇게 아시잖아요. 진짜 모르는 사람은, 약초에 관해서 문외한인 저 같은 사람은요 그 풀이 그 풀이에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아무 풀이나 주워 먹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이게 존귀한 풀인데 이거를 또 함부로 버릴까 또 염려도 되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나 주님은 악인과 선인을 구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알곡과 가라지를 알고 계세요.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주의 백성들이 알곡들이 영글 때까지 잠시 기다리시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또 한편으로 성경 안에 있는 이 악인의 번영의 문제를 우리가 좀 이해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는요, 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어쨌든 그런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뭐 오죽하면 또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죽 속상했으면 그런 말을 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한 이유에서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을 절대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이런 마음으로 섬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죠. 이때에 어떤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에게 경외하는 마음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경외하는 사람들은요, 악인들의 형통함을 보면서 그것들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더 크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지금 영글어가는 중이며 저들의 번영은 하나님이 정한 날에 곧 뿌리 뽑혀질 번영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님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아요. 출애굽기에서도 그 당시 가장 강한 나라는 애굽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왕이 하라는 대로 하면 번영이라는 사실이 그 사람 당시에 사람들의 생각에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의 번영을 부러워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죠. 바로 히브리 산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여 애굽 왕이 명령한 히브리 사내 아이들을 죽여라 라는 명령을 듣지 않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모든 번영과 그들의 말과 행동은 하나님의 때에 심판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기로 작정했던 것이 히브리 산파들이었습니다. 저는 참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런 일을 감당했던 참 그들에게 참 감사하고 참 그들이 참 좋더라고요. 우리도 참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는 영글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는 영글어가는 거예요. 지금 주님이 정말 그 죄악을 왜 가만히 놔두시는지 다 알 수는 없지만 죄악을 주님이 단순간에 뿌리 뽑겠다 하시면요, 정말 우리도 견딜 수 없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가 영글 때까지 인내하고 계시는구나. 이제 이 마음을 우리도 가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는요, 정말로 하나님이 정한 날에 분명히 심판하실 것이다. 그래서 18절에 보면은 분별하신다. 하나님은 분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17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우리가 자녀들이 태어나면 어떻게 하죠? 제일 먼저 출생신고서를 받고 그리고 호적 신고를 하죠. 출생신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은 뭐 이제 우리 족보를 뭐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지만 족보에 보면 내 이름 밑에 이렇게 누가 있는지 계속 이렇게 달리죠. 족보에 있다는 거는 곧 무슨 뜻입니까? 우리 혈연이다, 내 가족이다, 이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주님께서요, 정한 날이 있으시답니다. 정한 날에 우리가 앞에 읽었던 16절의 말씀과 같이 정한 날에 기념책을 하나 펴두고 분별하신대요. 그 기념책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족보예요. 근데 그런 기념책에 이름이 있으면 주님 품에 가는 거고요. 그 기념책에 이름이 없으면 못 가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그 주님의 그 정한 날에 펼쳐질 기념책에 우리의 이름이 있는 줄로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날에 주님의 심판을 피할 것이고요. 그리고 그날에 기념책에 우리의 이름이 분명하게 새겨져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정한 날이라는 이것은요, 구약에서 그래서 주의 날이라는 신학으로 발전되어 갑니다. 주의 날. 다시 말하면요, 신약에서의 마지막 종말의 때예요. 여호와가 심판하실 바로 그날이라는 것이 많은 선지자에 의해서 언급되거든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항상 그것을 기억합니다. 여호와의 정한 날이 있다. 주의 날이 있다. 주님의 심판 날이 도둑처럼 도적처럼 임한다. 그때까지 여호와를 경외하며 너희들이 남는 자로 살아가라. 이것이 선지자들의 많은 메시지 중에 하나예요. 아무쪼록 우리의 이름이 반드시 성경책에, 생명책에, 그리고 기념책에 기록되어 있음을 확신하며, 그리고 지금 우리도 영글어가는 중임을 그때의 주님이 잠시 우리가 상할까 염려하며 그들을 잠시 허용해주고 계실 뿐이라는 사실을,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생명책에, 기념책에 기록된 이름이 기록된 우리는 살아날 것이요, 기록되지 아니한 그들의 번영은 금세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그 사실을 절대 잊지 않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의 정한 날, 여호와의 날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는 가운데 참으로 어찌하여 어찌하여 라고 말하며 탄식하게 되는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는 미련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지혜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또한 악인과 선인을 그 기념책에, 그 생명책에 기록하여 놓으신 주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라며 탄식이 나오는 순간에도 절대로 하나님 경외하기를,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영글어 가기까지 끝까지 우리도 함께 인내하며 우리를 참으로 자라게 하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